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려오라.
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
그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.
아멘. 하나님 감사합니다.
25시 하나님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.
아멘. 하나님은 정말 예배 드리는 자를 찾는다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를 이렇게 드릴 때 우리도 살아나지만 하나님이 그걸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. 기도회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 기도회를 하면 할수록 더 마음에 품어지고 기도가 계속 지속할 수 있는 게 정말 큰 축복이라는 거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행하리라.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. 이게 기도를 하면 응답을 반드시 해주신다는 것을 그런 확신을 갖고 기도를 해야 또 그리고 나의 기도 제목을 항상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기도 제목을 내놓고 또 그 기도 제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어떻게 응답을 또 해 주시는지 한번 기도하면서 과정 그리고 또 결과 뭐 결과보다는 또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계속 기도 속에 있으면 또 된다. 무엇이든지 구하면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행하신다.
그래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